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내 몸 알아가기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이것이 치매의 위험을 높인다고 어, 오늘 이것이 뭔지를 좀 알아보시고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귀의 날은 언젠가요? 구월 구일인데 잘 모르셨죠? 그만큼 우리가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귀에도 혹시 관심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귀가 이렇게 있다면 귀 밖에 안으로 여러 가지 귀에 연결된 신체 부위들이 있죠. 귀는 소리를 인식합니다. 귀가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몸의 형평을 유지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고요. 외부에서 들려온 소리가 진동으로 들어오죠. 그 다음에 달팽이관 내부에 림프액이 진동됩니다. 그 다음에 이 기계적인 자극이 진동에 반응해서 청각세포가 전기신호를 생성하고 이제 그 뉴런에 서로 이제 자극을 전달하는 게 있죠. 이 신호가 청신경을 통해서 뇌로 전달되면 소리를 인식하게 됩니다. 귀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러분, 귓볼이 어딘지쯤은 아셔야죠. 그죠? 청각과 균형을 이루는 것이 귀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귀는 외이, 중이, 내이로 나눌 수 있는데 외이는 귓바퀴에서부터 고막까지를 말하고 고막에서 달팽이관까지 가는데 그 텅 비어있는 기관을 우리가 중이라 그러고 그 안을 내이라 그러죠. 그럼 귀는 청각과 형평기능, 소리를 모으고 전달하는 청각 기능이 있고 소뇌와 피부와 더불어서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전정기관, 나이가 들면 우리가 균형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꾸 넘어지고 넘어지면 병원에 가서 캐스트하고 누워서 피가 제대로 잘 안 돌아가고 나중에는 폐혈증으로 돌아가신다 그러니까 넘어지는 걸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귓바퀴에서 소리를 모으고 증폭을 시키죠. 외이도 삼분의 일은 연골이고 삼분의 이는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이도는 어떤 기능을 하는가? 귀지샘이 있는데 여러분 귀지를 정기적으로 이렇게 파갖고 깨끗하게 한다고 했는데 그 조심하셔야 되고요. 연골 부위 외이도에서 생성되는데 귀에 물기가 스며들지 못하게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피에이치가 육 점 오에서 육 점 팔 산성으로 병원균 증식 억제를 하고요. 라이소솜이 항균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공명 공간 역할을 하죠. 대부분 이천오백에서 사천 헤르츠 사이에 네, 그 역, 공명을 해주고요. 외이도가 공명하며 약 십 데시벨 정도의 음이 증강됩니다. 커진다는 거죠. 자, 귀 건강을 위해서 이어폰 음량을 어떻게 해야 될까? 젊은이들은 뭐 귀에다 뭐 거의 잠잘 시간 외에는 끼워갖고 살잖아요. 젊은이들이 조금 예, 조심하셔야 되겠죠. 육십 대 육십 법칙. 최대 음량의 육십 퍼센트 이하로 음을 크게 하고 하루 육십 분 이내로 듣는 것이 최적이다. 안 들으면 가장 좋겠고요. 최고로 많이 들어도 두 시간 정도만 듣는 게 좋습니다. 헤드폰 사용 고려. 이어폰은 소리가 직접 고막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헤드폰을 사용하면 청력에 부담을 덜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어폰보다는 헤드폰 사용을 장려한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와 국립재활원에서 만든 난청 예방과 관리를 위한 칠 대 생활수칙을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 이어폰을 자주 사용하는 등 큰 소리에 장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요. 두 번째, 소음이 심한 곳에서는 적합한 귀마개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담배는 끊고 담배 연기에 노출되는 것도 피합니다. 담배는 백해무익입니다. 어떤 우리 몸의 기관이든지 건강에 대해서는요. 네 번째, 당뇨병, 심부전, 고혈압 등 만성질환은 적극적으로 치료합니다. 다섯 번째, 가임기 여성과 소아는 적절한 예방접종을 하여 감염으로 발생하는 난청을 예방합니다. 여섯 번째, 모유 수유를 하여 소아 중이염을 예방합니다. 누워서 먹으면 아이들 이렇게 귀로 들어가기가 굉장히 쉽죠. 흘러 들어가기가. 일곱 번째, 외출 후에는 항상 손을 깨끗이 하여 상기도 감염으로 발생하는 소아 중이염을 예방합니다. 귀 건강을 위해서 좋은 습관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습관적으로 귀지 파지 않기. 습관적으로 귀에 늘 귀지를 파는 사람인데 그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고요. 과도한 소음에 지속적인 노출 피하기, 난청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어폰 자주 사용하지 않기, 사용하지 않으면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카페인 섭취 자제하기. 샤워나 수영 후는 물기를 제거하는데 그냥 수건이나 손가락 들어가는 데까지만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녹황색 채소로 영양을 공급하고요. 비타민 B는 귀속 신경을 안정시켜서 이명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연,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는데 청신경 노화 방지를 위해서 좋습니다. 오메가삼, 우리가 오메가삼 하면 전부 다 등푸른 생선을 너무 많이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우리 한국의 많은 들깨가 굉장히 좋은 오메가삼의 근본이 되고 있습니다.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증진시키고 메니에르병이나 어지럼 증상을 완화시키고 청력 손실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설탕, 카페인, 알코올 등은 혈관을 수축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고요. 당뇨, 고혈압 관리와 적절한 청력 관리가 항상 병행되어야 한다. 그래서 자주 자주 이 귀 건강을 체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것이 치매 위험을 높인다. 근데 이것은 뭘까요? 이천이십삼 년 JAMA Neurology에 발표된 그 전문 학술지입니다. 미국 의학협회에서 만드는 연구에 의하면 고혈압, 당뇨, 사회적 고립, 우울증, 청력장애와 같은 수정 가능한 요인에 중점을 두고 기존 및 신규 치매를 포함한 여러 가지 치매 위험이 확인됐는데 수정 가능하다고요? 고혈압도 당뇨병도 사회적 고립도 우울증도 수정 가능하지만 청력장애는 반드시 수정하셔서 치매 위험을 높이는 일에서 빠져나와야 되겠죠. 여기는 JAMA Otolaryngology Head and Neck Surgery예요. 자, 이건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 청력장애가 치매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는 무지무지 많습니다. 근데 여기 제가 가져온 거 보면 노인의 청력 손실, 보청기 사용 및 치매 위험. 아, 노인이 되면 귀가 잘 안 들리는데 나쁜 소리들은 듣지 말라고 그런다. 이렇게 흔히 말씀하시죠? 아니에요. 반드시 수정하셔야 됩니다. 청력 손실이 특히 보청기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치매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음을 시사하고 보청기가 치매의 발병과 진행을 예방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저희 남편도 어느 날 어, 교회에서 찬양대장을 하다가 소프라노에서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아무도 아무 이야기를 안 하더라고요. 집에 오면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아까 그랬는데 왜 소프라노 쪽 이야기를 어, 반응이 없었냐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아하 좀 이상하구나 해서 한국에 와서 보청기를 하려고 이비인후과를 갔는데요. 이상하게도 높은 음, 여성들 하이피치를 못 듣더라고요. 그래갖고 보청기를 했는데 하고는 아 못하겠다. 왜 못해요? 그러니까 바람 소리도 다 들리고 책장 넘기는 소리도 다 들린다. 보통 사람 다 들려야 맞습니다. 그만큼 자극을 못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더 위험하니까 반드시 확인하고 보청기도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